오공육공 주부님 취향 저격. 로즈마리 효능 오 가지. 일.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뇌 건강 지킴이. 로즈마리 특유의 향기는 뇌세포를 깨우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아주 좋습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곁에 두고 향만 맡아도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욱신거리는 관절과 염증 완화. 로즈마리에는 로즈마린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해줍니다. 로즈마리 오일로 아픈 부위를 살살 마사지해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삼. 더부룩한 속. 천연 소화제 로즈마리는 위장 활동을 돕고 가스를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식후에 따뜻한 로즈마리 차 한 잔 드시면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사. 가늘어지는 머리카락, 두피 활력 충전. 로즈마리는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 모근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머리 감으실 때 로즈마리 우린 물로 헹궈주시면 두피 건강도 챙기고 은은한 향기까지 덤으로 얻으실 수 있어요. 오. 갱년기 우울감과 스트레스에서 로즈마리의 상쾌한 소량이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켜줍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화분 하나만 거실에 두어도 훌륭한 힐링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